2021년 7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좀 피곤하고 힘든 하루시겠지만 그러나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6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여러분, 우리는요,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계속해서 우리는 성장해 가야 됩니다. 한국 기독교가 한때 성장 제일주의에 빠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성장만 할 수 있다면 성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았고, 성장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성장을 위해서 어떤 수단도 방법도 가리지 않으면서 어떻게든 성장하려고 했던 그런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그런 때인지도 모르죠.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많은 세상의 지탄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 것을 성장 제일주의라고 하고요. 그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우리가 성장해 가야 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어떤 외형적인 권력을 쥐고 외형적으로 많은 사람이 모이고 하는 어떤 그런 성장주의가 아니라, 양적인 성장이 아니라 오히려 영적인 성장, 개개인의 성장, 성숙해져 가는 과정을 우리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성장해 가야 돼요. 성장을 멈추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성장해 가야 되는데 어디까지 성장해야 되냐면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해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성장해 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본문 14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사람의 속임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막 속이는데 거기 그냥 또 속아 넘어가요.
지금도 속임수에 우린 너무 쉽게 넘어가죠. 왜 여러분 보이스피싱이 아직도 있고, 보이스피싱은 다 알아. 이거는 잘못된 거고 이거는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된다. 근데 교묘하게 계속 그런 속임수가 생겨나고 사람들은 끊임없이 거기에 넘어갑니다. 또 유혹이 있어요. 어떤 유혹? 간사한 유혹입니다. 우리는 유혹에 너무 쉽게 넘어가죠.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 유혹에 물려가기도 하는데요. 유혹이 간사한 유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유혹도 아니고 간사한 유혹이어서 그게 유혹인지도 몰라요. 그렇게 너무 우리는 거기 빠져가고요. 또 뭐가 있습니까? 세상 풍조가 있습니다. 세상의 온갖 교훈의 풍조가 있는데요. 저도 물론 그렇지만 귀가 얇아서 무슨 얘기하면 아 그건가? 또 누가 이렇게 또 얘기하면 아 그건가? 이렇게 자꾸 밀려가는 거예요. 왜 그런 이유가 있느냐? 어린아이와 같기 때문에, 성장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해 가야 됩니다. 어느 정도 난 자랐다, 이 정도면 좀 잘한 거지, 이런 그런 게 없어요. 계속 성장해 가야 됩니다. 어디까지 성장해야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해 나갑니다. 여러분 멈추지 마십시오. 계속해서 성장해 나아갑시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요, 우리 영적으로 성장하고 믿음이 성장하고 신앙이 성장하고 인격이 성장하게 해주십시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어린아이의 것을 버리고 내가 계속해서 성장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 어려운 분들을 우리 돌아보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이가 많으신 분들, 육신에 질병이 있는 분들, 나이에 상관없이 수술을 받고 어려움 가운데 힘들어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강건케 해주시고 주님 붙잡으며 믿음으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고 또 신앙이 성장하고 영적으로 성장하고 자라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성장은 멈추지 않게 해주십시오. 세상 풍조가 세상에 속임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스도에까지 우리가 장성한 그 분량에까지 자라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어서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려움에서 주님 손 내밀어 주시고 주님 함께 하여 주시고 주님 거기서 또 완전케 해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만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월요일인데요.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힘차게 말씀 붙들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길을 함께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 제목 보내주시면 함께 기도할게요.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세요.